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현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위원장이 모욕적인 말을 했다고 했는데 제가 질의를 대신해서 이진숙 위원장님 여기서 나오는 많은 것을 업무 보고 받지 못하셨죠? 취임식을 하고 바로 공영방송 이사 13명을 90분에 걸쳐 임명했기 때문에 업무 보고를 받지 못해서 끼어든 거 빼고요. 그래서 업무 보고를 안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구구를 포함한 인맥 결재나 매우 귀중하고 소중한 일인데 그것부터 하셔야 합니다. 업무 보고를 안 받고 일을 처리하는 바람에 앞서 얘기했던 13명 그래서 고발당하고 탄핵된 거예요. 어디에서 제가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고 얘기했는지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 없어요. 발언 사과하십시오. 안 하시겠지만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고 지칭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제가 확인한 속기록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선택적으로 듣고 선택적으로 답변하고 끼어들다 보니까 국회의원의 질문 내용도 충분히 파악하지 않고 의뢰의 그래겠거니라는 그런 상식 이하의 태도 때문에 탄핵을 당했다. 탄핵은요, 헌법 법률을 위반한 경우가 아니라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서 탄핵 소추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게 바로 탄핵이고요. 그것은 위반해서 탄핵이 되는 게 아니라 행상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거기 때문에 탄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국회의원의 본연의 임무다라는 겁니다. 그게 모욕으로 생각하시면 그런 일을 하지 말았어야 됩니다.
제가 끼어든 것이 탄핵의 사유가 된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자, 멈춰주십시오, 위원장님. 또 끼어들었어요.
저기 이거 세워주시고요. 김현 의원님 질의 계속하십시오. 그리고 예, 그런데 끼어들지 마십시오.
질의가 제가 질의예요, 지금. 예.
네?
습관적이에요.
아니, 끝나고 저한테 말할 기회만 주십시오.
제가 아까 드렸잖아요.
왜냐하면 끝나고는 답변 필요 없습니다 하니까.
그 말도 하지 마세요.
예.
제가 아까도 잠깐만요, 김 의원님. 더 저기 10초 더 드릴게요.
아니 이러면은 제가 아무리 아무리 오래 했어도요, 끼어들면 제가 질문할 내용을 방해하는 거예요. 지금 저분의 상습적으로 저의 질의를 방해하는 아주 고도의 기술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김현 의원님.
기술이에요. 네.
그거보다는 국회의원으로서 질의를 안 해보셔서 국회의원들에게 이 짧은 4분의 질의가 어떤 것인지를 이해할 수 없는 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고도의 기술이에요. 30년 동안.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이
그래서 끼어들지 마시고요. 김현 의원님은 질의를 계속해 주십시오.
그래서 제 질의 시간에 앞서 질문한 내용을 다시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10초 더 드리세요.
그래서 끼어들지 말란 얘기는 그 끼어들지 말란 얘기를 한 거 그 부분을 첨삭시키고 제가 한 얘기를 다시 한 거기 때문에 모욕적인 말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최철호 이사장 나오세요.
선방심의 위원 하시면서 평범한 주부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MBC에 대한 법정 제재를 주문하셨죠? 당시에 입장이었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까? 같습니까? 그랬습니까?
그거를 지금 올 초에 있었던 걸 정확하게 어떻게 기억을 합니까?
아, 또 선택적 기억력을 갖고 계시는군요.
그건 그렇게 표현하실 건 아닌 것 같고요.
언론인 출신 아닙니까?
예, 그건 그렇게 표현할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국감준비 여기 증인으로 나오신 거 아시죠?
제가 그럴 것 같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질문합니다. 질문합니다. 답변하세요. 질문에 답변하세요.
네, 하시죠.
여기 증인으로 나온 거 맞죠?
네.
그러면은 본인이 2022년 7월부터 공언련 대표로 활동했고 2023년 선방심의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숙지하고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네.
맞죠?
저는 여기에 재단의 시청자 미디어 재단 이사장에 대한
그걸 준비하고 나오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시청자 미디어 재단 업무와 관련 준비를 하고 나왔죠.
질문이 어떤 것이 나올 줄 모르기 때문에 불과 2년 전 거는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요.
저는 시청자 미디어 재단에 대한 국감을 하는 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디어 재단과 관련된 질문을 하는 거는 미디어 재단은 미디어 교육을 하는 데고 팩트체크를 하는 데예요. 그래서 팩트체크를 통해서 literacy 교육을 하는 것이 시청자 미디어 재단이죠. 맞죠?
네.
네. 그래서 미디어 재단은 지역에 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강사들이 교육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평범한 주부다, 대통령 부인이 그렇게 가리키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최재형 목사의 무리한 행동을 하기 위해서 평범한 주부를 빗댄 거지 대통령 부인을 평범한 주부를 비유한 게 아닙니다.
질문하지 않았. 아니, 제가 literacy 멈춰주십시오. 멈춰주십시오, 위원장님. 제 질문을 듣고 답변하세요.
아니 지금 표현을 그렇게 하셨잖아요.
표현 갖고 지금 트집 잡는 겁니까?
아니 말씀을 그렇게 하셨잖아요.
아니, 그렇게 보도한 언론사에 그럼 따지세요.
아니 그거는 언론사에 그렇게 보도할 수 있지만 죄인데 물어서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
기억이 안 난다면서요. 근데 2년 전, 1년 전 얘기라서.
MBC 문제를 이야기해서 그렇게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기억이
저기 30초 더 드려야 합니다.
MBC 문제를 제재했냐 그러니까 제재 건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마 그런 것 같다고 표현을 드린 거 아닙니까? MBC에 대해서.
이게 무슨 말인가요?
아니, 평범한 주부라는 표현을 안 썼습니까, 그러면?
대통령 부인을 두고 평범한 주부라고 표현하지 않았어요. 그 목사 최재형이란 분이 하는 그 접근한 행태가 무리하다 그래서 그걸 평범한 주부에 비유한 거지 대통령 부인을 평범한 부인이라고 그렇게 비유한 건 아니에요.
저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알아들어요?
해독이 잘 안 되네요. 김현 의원님 30초 더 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십시오.
법정 제재를 가했는데 그 법정 제재가 재판에서 다 졌습니다. 이제 그게 첫 번째. 그래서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담당하는 주무 이사장으로서 적임자가 아니고 이해충돌 소지가 있는 것 때문에 권익위로부터 지금 방심위에 3개월 안에 그 조사와 소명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해충돌도 문제가 됐고, 그리고 리터러시 교육을 할 적임자가 아니기 때문에 사퇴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합니다.
네.
이상.
예, 제가 아까 2분 30초 안 쓴 거 있잖아요.
위원장님 답변
2분만 쓰겠습니다. 예.
기회 좀 주시면 좋겠는데요.
지금 답변을 안 받으시겠다는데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그러시죠. 그러면.
예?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동의한다는 뜻입니다.
아, 네. 2분만 쓰겠습니다. 띄워주세요.